일단은 시나리오를 보고서 매니저가 보고 올릴 거 아니에요. 실장이
그쵸.
네.
그럼 매니저가 스토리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보고 올린 다음에. 그렇죠. 매니저 대본 잘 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스토리 볼 줄 알아야 되네요.
어. 그러니까 이 강의는 된다니까요.
순간 이 콘텐츠는 대박나요.
스텔라 슈터님은 웹소설 편집자세요. 매력적인 스토리텔링은 뭘까? 작가의 입장에서 보는 스토리텔링과 감독의 입장에서 보는 스토리텔링과
아, 아, 네, 네. 아, 되게 어렵네. <laughs> 우리나라 웬만한 영화 하나 만들면 세계 몇 나라에서 사가는 건 말할 것도 없고 리메이크 판권 다 사가요.
음, 기본적으로. 맞아요.
아, 그렇구나.
사가지고 막 달라붙어가지고.
맞아요.
이제 제작사나 이런 곳들이 원천 소스를 되게 찾으려고 막 눈에 불을 켜고 있으신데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이제 웹소설 쓰는 친구들이 여기에 빠르게 네, 접근을 할 수 있을지?
음.
그 작가 사이드의 이야기도 있지만 스토리의 전공이 아닌 사람들도 스토리 보는 눈을 키워야 하는 경우들이 계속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아, 그렇죠.
음, 맞아요.
지금 이 강의가 그런 사람들까지 이렇게 포화, 포괄하는?
아, 네. 네. 사실은 잘하는 사람일수록 인물에 집중을 해야, 인물이 제일 중요하죠. 이 사람의
그렇구나.
아,
시각에서 이 사건을 쫓아가는 거기 때문에 얘가 공감이 안 되는 순간에
깨지는 거야.
아, 근데
깨지는 거예요.
아,
웹소설도 여자 독자들이 글을 볼 때 여자 주인공이 되게 여자들한테 사랑받을 만한 타입이어야 돼요.
네.
되게 나랑 비슷하거나 아니면 내가 닮고 싶거나 그런
독자들이 이입을 못해서
음, 맞아요.
여주여야 돼요.
맞아요. 뭐, 그러니까 거의 뭐, 뭐 작가님 하시는 거랑 거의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비슷해요.
근데 다만 뭐냐면 가끔은 예외가 있는 게 그 빌런한테 공감을 하는 거죠.
매력.
왜? 저 욕망에 대해서.
응, 응.
제가 잘 됐으면 좋겠다. 왜냐면 나랑 비슷한 욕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욕망을 지닌 빌런이 대중의 마음들, 마음에 드는 순간 이 콘텐츠는 대박나죠.
대박.
어떤 면에서 조신한 여주는 요즘 인기가 별로 없어.
맞아요. 웹소설도
어, 어,
맞아.
그렇다면서요.
어, 어. 남주는 되게 찌질하던지 여주는 되게 강하던지.
맞아요. 음.
남주는 요새 멍멍이 재질이 많이 나오죠.
<laughs> 귀엽고.
<laughs> 잘 나가는 여주와 함께 약간. 예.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요즘 먹히나요? <laughs>
제작사가 탐내는 이야기.
제작사가 탐내는 이야기. 예, 예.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게 픽업이 되고 어떤 기준으로 사람들을 뽑는지를 전혀 모르니까 이게 너무 막막한 거예요.
음.
잘 읽혀야죠.
잘 읽힌다.
잘 읽혀야 돼요.
음.
메시지가 뭐고 뭐 어쩌고 메시지는 그리스 로마 셰익스피어에서 끝났어요.
아, 아,
그거 이상의 새로운 메시지는 세상에 있을 수가 없어요.
없다.
음.
신인 작가들이 제일 저기 하는 게 자기가 강조하고 싶은 게 씬마다 대사마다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음.
답답해서 못 봐요.
아, 그 작가가 나 이 얘기 할 거야 이게 티가 나면 안
맞겠네요. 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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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되잖아요.
그 마치 세일즈맨이 아, 나 진짜 이 차 팔아가지고 크게 한번 올릴 거야.
아.
이런 사람한테 차를 안 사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거 어떻게 그렇게 써요?
그러니까
그러다 돈을 받겠죠.
<laughs>